조선 전기 문화와 과학기술의 발전을 알아볼까요? 세종은 학문을 발달시키려 집현전을 설치하여 학자들을 키우고 의례와 제도 등을 연구함. 집현전은 세종 때 설치한 학문 연구기관. 집현전 학자들은 우리나라 농사법에 맞는 농사직설을 만들었다. 그리고 일부 신하들의 반대도 불구하고 우리말을 소리나는 대로 적을 수 있는 문자 훈민정음을 만들었다. 훈민정음을 만들자 한자를 사용하던 양반에게 무시받았다. 백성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과학기술도 발전함. 혼천의는 하늘에서 나타나는 천문현상을 연구하기 위해 만든 관측기구. 양부일구는 해 그림자로 시간을 재는 도구. 자격루는 자동으로 종을 쳐서 시간을 알려주는 물시계. 측우기는 비가 내린 양을 측정하는 기구. 과학기구의 개발로 절기와 시각을 정확히 알 수 있었다.